자, 지금 영상은, 아, 오늘도 비가 오네요. 저번 주도 오더니. 어, 아마 지난번 편이 길어서, 어, 이제 편집하시느라고 오래 걸리셨죠? 그래서 아마 오늘 건 좀 짧을 겁니다. 그래서 이 일주일 안 된 상태로 며칠 후면 올라갈 텐데, 연습 좀 해보셨어요?
토요일 날 남산을 갔거든요.
네.
남, 남사부.
네. 네.
그때 연습하신 분들이 꽤 계세요.
아, 어떠시던가요?
어, 저는 남사부 다 댄싱으로 갔습니다.
네. 그, 좀 영상이 좀 도움이 되시나요? 네. <laughs> 시큰둥 하시네요. 사실 일주일 만에 이 다음 과정을 하는 건 좀 이를 수 있습니다. 일주일 만에 이 감각을 익힌다는 게 쉽진 않아서 매일매일 하더라도 그 쉽진 않은데, 그래도 어쨌든 어, 두 번째 그 다음 단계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cadence를 빠르게 하는 거예요. 댄싱 상태에서도. 그 대부분의 분들이 댄싱을 어떻게 하는데 댄싱에서 고속 cadence가 안 나와요. 그래서 그 가속할 때 쓰고 결국에 앉아가지고 빠르게 돌리면서 최고 속도를 앉은 상태에서 내거든요. 근데 고속 cadence를 댄싱에서도 돌릴 수 있으면 어, 꽤나 많은 것들이, 이, 많은 것들이라기보다 조금 유용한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빠르게 돌릴 수 있어야 스프린트 댄싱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근피로 관리할 때도 댄싱과 sitting 사이에 자세 전환을 할 때 cadence하고 기합이 변화 없이 할 수 있어요.
되게 그 오르막에서 힘 빠지면 기압이 한두 개 무겁게 놓고 댄싱으로 갔다가 다시 일어난 게 아까워서 허벅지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을 상태까지 페달링 하다가 털썩 주저앉아서 다시 불이 나게 기압이 가볍게 놓고 어, 회복시키고 이런 거 반복하거든요. 그런 식으로 댄싱과 sitting을 오가면 오히려 더 빨리 지칩니다. 근데 그 cadence를 빨리 할 수 있으면 sitting과 cadence 자세 전환 시에 기압이 cadence 변화 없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평지에서도 되게 댄싱 할 때 미리 신호 주라고 하는 이유가 댄싱 sitting하는 그 순간에 속도 변화 때문에 그러거든요. 근데 그게 없어야 돼요. 없는 게 더 좋은데 그걸 하려면 고속 cadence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크게 두 가지 목적, 스프린트 댄싱, 평지 최고 속도를 댄싱 상태에서 내려면 댄싱에서도 고속 cadence가 돼야 되고, 그리고 어, 근피로 관리하는 데 있어서도 고속 댄싱, 아, 고속 cadence를 할 수 있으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아, 고속으로 돌리는 건 어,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어, 왜냐면 저번에 말씀드린 그 기본만 익히고 나면 그 다음에는 조금만 변화시키면 고속 cadence는 쉽게 나옵니다. 그 고속 cadence 나오는 거를 저해하는 요인이 가장 큰 게 이거예요. 내 몸을 쓴다는 거예요. 내 몸을 움직이려고 하면 고속 cadence를 낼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자전거 탈 때 자전거를 좌우로 왔다 갔다 흔들으라고 하는 이유가 몸을 좌우로 왔다 갔다 흔들면 빠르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냥 생각해 보시더라도 그냥 이 상태에서 왼쪽 한 번, 오른쪽 한 번 이걸 아무리 빨리 해도 일 초에, 일 초에 한 번 정도 될까? 그러니까 육십 알피엠 정도 나온다는 거예요. 그리고 댄싱을 할 때 좌우로도 움직이지만 자전거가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면 이 핸들바 높이도, 어, 아니, 어, 자전거를 좌우로 이렇게 하다 보면 이 어깨에서부터 이 길이가 변하죠. 얘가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하는데 이거를 그렇다고 몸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해 보면 이거 안 되겠죠. 빠르게 왔다 갔다 못 합니다. 그래서 몸 자체가 어, 상하 좌우로 움직이려면 에너지 소모도 크고 빠르게 되질 않아요. 그래서 자전거만 왔다 갔다 하고 상체는 움직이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만 고속 cadence가 나와요. 그럼 자전거는 왔다 갔다 하면서 상체를 고정시키려면 그걸 완충작용을 이거로 하는 거예요. 지난 시간 그 기본기 할 때 잠깐 설명드렸는데 얘가 왔다 갔다 할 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이거 가지고 이 팔꿈치 가지고 이 완충시켜야 됩니다.
그러니까 멀어졌다 이렇게 하는 거죠. 근데 여기서 또 하나 팔꿈치를 벌리는 게 좋아요. 살짝. 왜냐하면 얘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얘가 살짝 벌려주면 이런 애들 가동 범위가 조금 더 편해집니다. 여기서 중심에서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. 그리고 또 하나, 이 팔꿈치가 벌어지면 균형이 좀 더 잘 잡혀요. 그래서 두 가지 이유로 빠르게 돌리려고 할 때는 팔꿈치를 살짝 벌리는 게 좋아요. 그리고 항상 당기는 힘은 몸의 중심이어야 됩니다. 이렇게 벌렸다고 얘가 이쪽으로 가면 안 돼요. 그러니까 균형이 안 잡히겠죠. 그러니까 다리는 항상 몸의 중심에서 일직선, 팔도 몸의 중심에서 일직선인 방향으로 당겨야 되는 거예요. 이게 변한다 하더라도. 그래서 그 정도, 그 정도 자세는 잡으시고, 그 다음에 페달링을 저번에는 이렇게 가볍게 누르는 형태를 연습하셨잖아요. 빠르게 돌리려면 누르는 것보다는 어, 뒤쪽에 있는 걸 들어주거나 당겨주는 게 좀 더 빠르게 돌리는데 유리합니다. 이건 평페달에서도, 아니 평페달이 아니라 안장에서 앉은 상태에서 페달링 할 때도 똑같아요. 그러니까 누르는 임팩트보다 가볍게 들어주거나 당기는 게 고속 cadence가 좀 더 잘 나옵니다. 그리고 페달링은 임팩트 형태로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쭉 누르고 쭉 누르고 그 다리와 발이 긴장 상태가 길어지면 어, 근육 상, 근육이 빠르게 수축 이완하지 않죠. 그래서 임팩트 형태로 돼야만 고속 cadence가 나와요. 그러니까 세 가지죠. 임팩트 페달링에다가 아, 그러니까 들어주거나 당기는 형태의 페달링, 그 다음에 팔꿈치 벌리고 이 팔꿈치와 이 어깨 가지고 완충해 주는 거. 상체는 딱 고정되고. 그러니까 그러면 고속 cadence는 쉽게 나와요. 그러니까 이거, 이것만 연습하시면 돼요. 기본이 된 상태에서는. 질문 있으실까요?
엉, 엉덩이를 들면은 이게 고속이 가능한지 궁금하거든요.
네. 어, 가상의 안장에서 이 엉덩 관절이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상체, 엉덩이부터 여기는 거의 움직이지 않아야 됩니다. 관절들이 그걸 관, 완충해 줘야 돼요.
댄싱할 때 보통 최고 cadence가 얼마쯤 나올까요?
세계적인 선수들이 그 티디에프에서 결승선 통과할 때 보면 백에서 백십 정도 돌려요. 그러니까 댄싱에서 밖에서 탈 때는 그 정도? 그래야 댄싱에서 최고 속도를 냅니다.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? 아무 <laughs> 질문하라고 하면 똑같아요. <laughs> 지목하면.
그러면 요거 유념하셔서 집중적으로 연습해 보시는데, 아, 오늘 비가 지금 계속 부슬, 보슬비가 내리죠? 바람도 좀 불고. 그래서 다리 밑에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별로 없어서 노을공원까지 안 가고요. 여기서 왔다 갔다 하도록 하죠. 그 감각 하나만 익히시면 돼요. 지난번에 기본을 어느 정도 익히셨으면 그러니까 쉽게 됩니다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만 하면 그냥 좀 빠르게 돌아갈 거예요. 자, 연습 한번 해보시죠.
나머지는 이런 관절 가지고 고정해 주는 거예요. 천천히 걷는 것처럼 오른쪽 한번 계속 쭉 이렇게 누르면 그렇게 빠른 동작이 안 나와요. 가볍게 쭉 눌러주고 그러자마자 바로 무게중심 올린다는 생각으로.